APEC 정상회담의 피날레를 장식한 한중정상회담.
지난 30여 년간 한중 양국이 발전시켜온 상호 보완적인 협력 관계는 중국이 세계 제2위의 경제 대국으로 부상하고 우리나라가 글로벌 산업 경쟁력을 갖춘 선진국으로 도약하는 데 있어 크게 기여했습니다. 현재 한중 간 경제협력 규모 구조가 수직적인 분업 구조에서 수평적인 협력 구조로 변화하고 있는 상황에서 양국 간의 호혜적인 협력 관계도 시대의 흐름에 맞춰 더 발전해 나가야 될 것입니다.
交换韩国坚持赤字输华职务检疫要求，合作谅解备忘录。
다음으로 유재성 한국경찰청장 직무대행과 중국 공안부 부부장을 대리해 다이빙 주한 중국 대사가 보이스피싱, 온라인 사기 범죄 대응 공조 MOU를 교환하겠습니다.
接下来，请戴斌大使与在场。
오늘의 업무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